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 TV입니다. 공무원 소청심사 징계 감경 전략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행정사님, 징계 의결 요구서를 받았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고 해임을 피할 수 있을지 막막합니다.
저는 지금 반성문을 열심히 쓰고 있는데 이것만으로는 부족할까요? 위원회에 감정적으로 호소하고 싶어요.
잠시만요. 지금 울고 계실 시간이 없습니다. 소청심사는 감정의 영역이 아닌 냉철한 논리와 전략의 영역입니다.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은 징계처분 사유 설명서를 받은 날로부터 단 30일입니다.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됩니다.
30일이요. 생각보다 시간이 촉박하군요.
게다가 최근 징계령 개정으로 기준이 훨씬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음주운전 방조, 스토킹, 디지털 성범죄는 파면 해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위원회는 여러분의 억울함보다 서류상의 증거와 법리를 믿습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반성문 양식 베껴 쓰는 건 소청에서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징계를 감경받을 수 있을까요?
핵심은 논리입니다. 징계 사유가 된 사실 자체를 부인하기 어렵다면 처분의 정도인 양정 기준이 과도한지 공격해야 합니다.
증거를 찾아 징계의 고의성이 없었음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만류했던 녹취 파일이나 CCTV 영상을 쥐잡듯이 뒤져야 합니다.
증거를 찾는 것이 중요하군요. 혼자서 법리적으로 소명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초기 대응이 옷을 벗느냐 아니냐를 결정합니다. 대충 썼다가는 나중에 행정소송에 가도 뒤집기 힘듭니다.
징계 의결 요구서와 수사 기록을 분석해 법리 오해를 공격하고 헌신했던 구체적이고 논리적인 정상참작 스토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100% 승소는 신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가능성을 확신으로 바꾸는 방법은 누리행정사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지금 당장 전문가의 손을 잡으세요. 당신의 가장 확실한 선택, 누리행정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